예, 저는 지금 당진 석문면입니다. 석문면. 예, 현재 시간은 21시를 향해 가고 있어요. 원래 현대제철에 내리기로 되어 있어요. 이 야밤에. 예, 긴급으로 온 건데, 예, 카고들은 이제 보통 비 오는 날 이런 걸 잘 안 실으려고 해요. 근데 너무 이를 가리면 안 되고, 예, 보시면 이 안에 이 금형이 있습니다. 금형. 예, 요거 이제 걷어내면 금형이 있어요. 제가 방수천을 한 번 더 덮어놓은 거예요. 혹시 몰라서. 예, 물 닿으면 안 되니까. 유볼트 깔깔이를 가지고 지금 묶어놓은 상태고, 하차가 지금 꽤 걸리네요. 지금 원래 현장에 내리기로 돼 있는데, 교육을 들은 지 1년이 넘어가지고 다시 들어야 돼요. 근데 이제 지금 야밤이라서 뭐 이렇게 뭐 할 상황은 안 되고, 인근에 지금 어디 업체에서 그냥 내린다고 하는 것 같은데, 지금 좀, 예, 좀 난감한 상황이에요. 원래 현대제철에서 안 된다고 해가지고 인근의 지게차 업체에서 내리라는 거예요. 그래서 인근 업체를 알려줬는데 거기 지게차밖에 없대요. 이거 호이스트로 떠야 되거든요. 예, 자석으로 해가지고 떠야 되는데 지금 난감한 상황입니다. 근데 어쨌든 이렇게 비 오는 날도, 예, 이게 카고는 금형짐을 잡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금형이 무겁지 않으면은 호루 레일을 다 밀 필요도 없습니다. 절반만 밀어 놓은 상태에서, 예, 호이스트로 안착시키고, 예, 저는 이제 유볼트로 이렇게 바닥짐이어서 거의 묶었습니다. 쇠를. 보통 이제 비 오는 날 카고짐을 안 잡으려고 하는 이유는, 예, 보통 호이스트 때문에 안 잡아요.